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 일요일입니다. Cofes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독일 이일팔 급 잠수함과 한국 KSS 쓰리 배치 투 잠수함 대결 시대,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기 전에 본문을 예고하는 쇼츠 영상의 제목에서 제가 케이에스에스 배치 투라고 제목을 달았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쇼츠 영상은 사십 초 정도의 분량으로 올리고 있고 영상 크기가 작아서 가능한 한 글씨 수를 줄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식 명칭이 KSS 쓰리 배치 투 이렇게 해야 맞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케이에스에스 일, 케이에스에스 이 이 사업은 끝난 지가 아주 오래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는 케이에스에스 쓰리 사업만 남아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목 표현을 케이에스에스 배치 투 이렇게 이야기해도 지금 진행하는 사업이니까 틀리지 않는 겁니다. 이공구급과 이일사급이 끝난 지가 언젠데 그거를 트집을 잡아가지고 댓글을 명칭도 틀리면서 대충 클릭수나 올리려는 엉터리 유튜브가 너무 많아요. 우리나라가 제안하는 잠수함은 장보고 쓰리 배치 투입니다. 요렇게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채널에 구독자가 한 명입니다. 한 명. 제가 가끔씩 조그만 실수를 하면은 악착같이 그거를 지적해서 모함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제 제가 코페스 정치 정보에 북한 정보부와 중국 정보부 그리고 베트남 정보부와 천구백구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베트남 헛다이성에서 있었던 공작 활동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당시 안기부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저는 지금도 목숨을 걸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유일하게 대한민국에서 고군분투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본론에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국제 정세가 급격하게 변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파로 디젤 잠수함 시장이 요동을 치고 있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끝나게 되면은 유럽도 재무장을 하는 걸로 결정이 났지만 러시아도 반드시 재무장을 합니다. 그때 러시아는 디젤 잠수함을 양산을 한다고 하는데 미국은 디젤 잠수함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자력 잠수함을 만드는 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호주에 공급하기로 했던 원자력 잠수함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데다가 최근에 중국이 호주 앞바다에서 대규모 수상함 훈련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호주가 디젤 잠수함이라도 빨리 갖춰야겠다. 그리고 미국도 그걸 권했다고 합니다. 호주도 태평양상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디젤 잠수함이라고 해도 덩치가 커야 됩니다. 그런데 독일이 만드는 디젤 잠수함은 다 작습니다. 왜냐하면 독일 쪽의 바다가 큰 바다가 아니기 때문에 거의 다 이천 톤급 이하입니다. 물론 먼저 번에도 독일이 호주의 잠수함 사업 제안을 했을 때도 이일육급이라는 잠수함을 제안했었는데 그게 사천 톤급입니다. 그런데 이게 페이퍼상에만 있는 잠수함이지 실제로 만든 게 아닙니다. 독일은 이런 대형 잠수함을 만들어 보질 않았기 때문에 이 사천 톤급 잠수함을 복각식으로 설계를 했었다고 합니다. 물론 일본도 복각식으로 그 당시에 제안을 했다가 프랑스의 원자력 잠수함으로 결정됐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호주가 디젤 잠수함 도입 사업을 재추진하게 되면은 일본은 사업 참여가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수상함 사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고, 수상함 사업을 하게 되면은 잠수함을 건조할 여력이 없습니다. 일본은. 프랑스하고는 파토가 났고 독일과 한국만 남았는데, 독일은 페이퍼상의 잠수함이고 한국은 실전 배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당연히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더더군다나 독일은 과거에 이일사급 잠수함을 개발했다가 실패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일사급 잠수함은 작은 잠수함에서 더 큰 잠수함으로 만들면서 에이아이피를 추가했던 건데 문제가 많았던 거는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 후에 싱가포르 잠수함 도입 사업을 할 때는 독일은 이일팔급을 제안을 해서 사업을 땄는데 이일팔급 잠수함은 이천 톤급짜리입니다. 반으로 팍 줄인 겁니다. 도산 안창호급 배치수가 수중 배수량이 사천 톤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독일은 딱 한국의 반만한 잠수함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번에 호주가 디젤 잠수함 도입 사업을 하게 되면은 독일이 페이퍼상에 있는 이일육급 또는 이일팔급이나 이일이급을 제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호주가 납품을 빨리 하는 회사 거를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납품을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나라는 지금 지구상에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미국이 한화의 디젤 잠수함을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상황이 다르고, 중국의 태평양 진출을 막으려고 하면은 동남아시아 국가들에게 잠수함 공급을 권장을 해야 되는데 당연히 한화의 잠수함들이 주목을 안 받을 수 없게 됐다는 말씀을 지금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잠수함은 전투기보다 단가가 큰 사업으로서 우리 밀매들이 주목해야 될 만한 부분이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